알앤디 컨설팅 연구소의 책임연구원 최철규입니다. 한 오 분 정도 이야기했습니다. 원래 처음 생긴 거 이게 즉 사업전환 생략하고 두 번째 디지털 사업전환이 있는데 사백 개 기업이 신청했는데 컨설턴트가 세 사람밖에 없고 이 사업은 두 명이 한 팀으로 해가지고 부산합치를 컨설팅 관리했습니다. 내년에는 지방에 거주하는 한 몇십 명을 인공지능 컨설턴트 등등 자격증 해가지고 디지털 컨설턴트로 양성해가지고 이십오 년에 연구소 인력은 서울에서 비대면으로, 지방 인력은 현장 방문으로 컨설팅합니다. 지금 이 비대면이 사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많이 신청이 들어오고, 자, 내년에는 예산이 다섯 배 증가돼 가지고 이십사 년도에 없던 그 수출이나 관세나 이에스지나 ISO 오만 일 에너지 또는 사만 오천 등등 전문위원을 많이 확보할 것 같습니다. 먼저 자격증을 따가지고 실적을 쌓아가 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보면은 이 디지털 사업 전환에 신청을 다섯 명 했는데 세 사람이 됐고, 자, 인공지능 컨설턴트와 빅데이터 분석기사가 있어야 됩니다. 한 사람 보세요. 인공지능 산업 컨설턴트 이거 뭐야? 이론 시험이잖아. 그리고 또 이거 비슷한 거 데이터 분석 준점마 그거 이론 시험은 안 된다는 거지. 당연히 이게 에이아이 교수님 자격증 없으니까 당연히 떨어지는 것이고. 자, 인공지능 컨설턴트 따놓으면은 여러 군데 활용도가 많습니다. 내년에 보면은 데이터 바우처 사업 마지막이고, 그리고 내년에는 데이터 협회에서 즉 데이터를 사고 팔 때 등등 데이터 거래사 인건비 구십오억이 잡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있는 사람은 이렇게 데이터 사업자 신고하시고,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데이터를 팔라고 내놓으면 내가 사고, 또 나는 데이터를 많이 살 사람이요. 사면 내한테 돈이 많이 들어오잖아. 정부 지원. 그럼 나는 사람들을 많이 채용하고 일자리 창출하고, 데이터가 있어야 뭐가 됩니까? 인공지능이 발전돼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배우셔가지고 공부하시라는 것이고, 이때 데이터를 사고 팔 때 최철규 기술사 박사 그게 필요한 게 아니고 최철규 인공지능 컨설턴트 또는 빅데이터 분석회사 이랬어야만이 어떤 건다? 이 데이터가 신뢰성이 갖다는 거지. 지금 데이터 평가사를 잘 아시냐고. 이거 우리 회사 사람도 이게 데이터 거래사 돼가지고 지금 데이터 협회에서 강사를 하고 있는데 그분도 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데이터 거래사가 아니고 인공지능 컨설턴트나 또는 빅데이터 분석기사를 가진 사람이 데이터를 만들면 신뢰성이 있고 나머지는 뭐야? 신뢰성이 없다는 거죠. 내년에 이거 보면은 이것도 많이 모집할 텐데 첫 번째 이렇게 자격증 하나 붙이고 이게 지-, 실적 네 개가 있어요. 사업자 등록증 뭐 또 이런 거 있잖아. 즉 계약서, 시험계산 그거는 기본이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데이터를 가공한 이 실적 이 그림 엑셀 데이터 이런 거를 붙이란 말이에요. 이런 거를. 그럼 내년에 이런 자격증이 있다는 거고, 자 보면은 이런 자격증이 있어야 우리가 사업하고 있죠. 하루 일당 사백만 원짜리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두 분 이야기했습니다. 클릭합니다. 맞춤형 사업 클릭하면은 이게 있습니다. 제발 좀 보내달라 소리 좀 하지 마시고 내가 묵고 살기 바쁩니다. 자 보면은 이게 더 다른 데 신청하지 마시고 무조건 인공지능 쪽으로 하시라고. 인공지능 컨설턴트 자격증 딴 사람이 작년에 원래 전반기 후반기에 세 번 하는데 이 천팔백만 원 받아가잖아. 그래서 무조건 전기, 전자, 기계, 안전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무조건 뭐야 인공지능 자격증 따가지고 인공지능을 해야만이 사람이 신청한다는 것이고, 요번에 구조혁신에 사업전환 컨설턴트 백팔십 명이 들어갔는데 그게 백육십 명이 한 건도 못하고 있습니다. 왜? 기업이 신청 안 하잖아요. 기업이 컨설턴트보다 열 배, 백 배 똑똑합니다. 빨리빨리 따라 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거 중소 핵심 바우처 사업에 우리가 다섯 개 승인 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에너지 효율, 이거는 정부에서 오천만 원 지원해주고 기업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부담하면 팔천만 원이고, 컨설턴트가 백 명 한 프로젝트에 즉 열 개 하면은 천 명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데이터 바우처 사업 열 개 했습니다. 전국에 삼 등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한 거 하고, 그래서 수요 기업님들, 존칭을 써야 되지, 고, 훌륭한 고객인데, 저 공기 압축기나 에어 컴프레서 이러한 열네 개 기기가 있으면 우리랑 내년에 같이, 같이 매칭 사업해요. 그럼 우리는 정부로부터 오천 받고 기업의 사장님 이, 삼천만 원 부담해요. 그럼 우리가 인공지능 특허 만들어주고 또 알앤디 자금 등등도 받도록 도와주고 에이아이 사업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죠? 자, 넘어가서. 그러니까 사람이 모자라가지고 우리가 기능장을 강성합니다. 원래 중대체업법 생기, 생겼는데 사람이 없는 거예요. 주변에 그 사람들 싹 다 백 퍼센트 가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시켜가지고 열한 명 양성시키고 이분들 지금 컨설팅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대구에. 자, 그래서 자격증 따놓으면은 아이에스 사만 일이 보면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런 사람 많이 하고 내년에 보면 소상공시장인데 경상도 말로 돈이 쇳빛깔입니다. 이 보세요. 자, 과거에는 오 일 줬는데 칠 일을 주고 이렇게 돈이 그냥 줄줄 흘러간다는 거지. 자, 넘어갑니다. 자, 요번에 광양제철소 기업 구조 핵심 컨설팅에 참여한 사람 이거 이에스 보고 이천만 원 해주기로 했습니다. 자, 보면은 자, 앞으로 이에스 시대인데 은행도 이에스지가 있는 기업한테 가가지고 아이고 우리 좀 돈 좀 빌리셨어요. 왜? 담보 없이도 해준다고. 왜냐면 은행도 ESG 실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시대가 옵니다. 자, 우리 은행에 이에스지를 맺어놓고 요번에 보면은 시월 십육일 날 국회에서 ESG 보고서 공청회가 있었는데 즉 공시 의무화한다 결정 났습니다. 시기는 미정이고. 자, 그래서 보면 이에스지라고 하면 이런 강의가 필수로 들어가야 되고, 자, 보면은 우리가 자격증 발급 교육기관대로 강의를 하면 되는 것이고, 자, 이거 넘어가서 이천십삼 년도 여름철에 갑자기 정전이 돼가지고 한국전력공사 사장님은 괜찮았고 산업통상부 장관이 날아가 버렸다는 거지. 그래서 갑자기 국가자격증이 에너지 평가사가 만들어졌고, 이때 에너지 평가사 건축물 관리 관련 책을 내가 써가지고 종로기술사 학원에서 이 년 동안 강의를 했는데, 이러한 이에스지에 인벤토리 없는 강의는 백 퍼센트 사족입니다. 이제 에너지 효율의 시설 구축이 팔천만 원 사업에 인벤토리를 못하면 그 정부 사업 수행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중점으로 가르칠 것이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결국 이거는 결국 돈 내고 교육받으라는 겁니다. 많이 알아야 기업을 가서 컨설팅 해주고 할 거 아닙니까? 사장님이, 기업 사장님이 컨설트보다는 열 배, 백 배 더 똑똑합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넘어가서 계속 넘어가서. 자, 이거 보면은, 그래서 저 내년에 뭐 에어 컴프레서 등등 있는 기업은 우리랑 같이 매칭하는데 교육비 오십 퍼센트만 좀 내고 나머지는 하면서 처리합시다. 자, 보면은 기업이 우리랑 자격증 따가지고 자기 기업은 안 되고 다른 기업이나 또 본인이 발굴한 기업에 컨설턴트로 투입하겠습니다. 비율은 삼십 퍼센트 이하, 즉 인력 대비. 그리고 이제 정부 사업을 할 때 같이 매칭을 해가지고 제출하는데 제출하가 떨어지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제출을 안 하는 거야. 그러면 당장 교육비 후불 내놓으라고 하는 거지. 그럼 그때 안 내놓는다. 그럼 이자를 따진다는 거지. 이런 내용이고. 자, 마지막 사업 이야기인데 원래 나랑 같이 데이터 가공 사업에 스물여덟 개 전국에서 일 등을 많이 했는데, 자, 이분은 자기 식구들 둘이 자격증을 세 사람 따가지고 정부 사업에 일 년에 보통 육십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같이 배운 사람, 박사가 세 개 있는 사람은 사업자 등록증이 세 개인데 매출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내가 일 년에 삼십만 원, 즉 백만 원 세우잖아요. 실적이 하나도 없어, 세 개인데. 그 사람이 왜 안 되느냐? 허세를 부려서 그런 거예요. 허세를 부려서. 그때도 내가 교수님이 자격증 따르면 쓸 때만 하니까 좀 따라했는데 안 따고 있다가 이제서야 따로 돈 내고 따라가니까 입이 나오신다는 거지. 자, 내 주변에 허세 부리는 사람 많습니다. 이분 보세요. 얼마나 좋은 실적, 즉 정부에서 데이터 가공 따라 했지. 그 당시 성금 받아가지고 내가 몇백만 원 줬지. 또 끝날 때도 몇백만 원 줬지. 좋은 실적이 있으니까. 그리고 직원 등등 인공지능 자격증이 있으니까 정부가 이제 쓰면은 구십 퍼센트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박사 세 개 갖고 있는 사람이 왜 안 되냐 말이야. 어? 허세 부려서 그런 거야. 허세 부려서. 자, 허세 좀 부리지 마시고 내 주변에 허세 부리는 사람 많습니다. 제발 그러지 마시고. 자, 나이 칠십이 넘어가는데 뭐 허세 부릴 게는 뭐 있습니까? 같이 하면 되지. 자, 마치고 많이 땀내 해주세요. 이상 마칩니다. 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끊습니다. 뭐 허세 부리냐고.